오늘의 리뷰 선수는 바로 TT 시즌 수아레스입니다. 유저들의 공통적인 장점으로는 뛰어난 가속도, 골 결정력, 연계 및 움직임, 그리고 유저들의 공통적인 단점으로는 느린 속도, 느린 속도, 느린 속도. 단점으로 지적이 되는 것이 느린 속도를 제외하면 다른 단점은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 재미있는 선수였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수아레스를 탈탈 털어봅시다. 3카 기준 스탯을 살펴보면 키 182에 보통 체형, 약발인 왼발은 4로 높은 편이고 속력은 81로 낮지만 가속도는 굉장히 높은 93, 골 결정력은 99로 공격적인 부분에 관하여 스탯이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침착성이 높아 골결이 더욱 돋보이게 되고 패스 스탯이 높아 연계에도 좋은 모습을 보입니다. 민첩성과 밸런스 그리고 몸싸움 스탯이 조화롭게 높아 굉장히 스탯은 잘 빠져있는 상태죠. 특히 개인기는 4성으로 개인기까지 활용이 가능하죠. 숨겨진 특성을 볼까요? 침투를 잘한다는 평이 많았듯 역시 옵둘, 오프사이드 뚫기 히든이 숨겨져 있었군요. 과연 이 선수는 어떤 느낌인지 살펴봅시다. 헤딩 스탯은 아주 높은 편은 아닌데도 정말 잘 넣어줍니다. 특히 바르셀로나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헤더 선수가 없어서 고민이 많을 때 이 선수가 그 역할을 잘 수행해줍니다. 특히 이상한 자세로 슈팅을 때려도 골로 만들어주는 상황에서는 할 말이 없을 만큼 골 결정력은 끝내줍니다. 연계와 침투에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데 가속도가 높아 공을 터치한 후 빠른 움직임을 보여주지만 역습처럼 긴 드리블이 필요한 경우에는 수비수에게 금방 따라잡히며 침투형 전술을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아쉬울 수 있습니다. 밸런스형 전술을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재미있는 선수인 것은 틀림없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선수를 사용하면서 느낀 부분은 연계와 침투, 몸싸움, 밸런스 모든 부분이 좋지만 속도가 느린 것은 분명하게 체감이 됩니다. 하지만 1tier급 선수 중에 속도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이 모두 비벼진다는 건 다르게 생각하면 활용에 따라 굉장히 무서운 선수로 변할 수 있다는 건 매력이 있죠. 특히 은카 정도의 팀 컬러 속도까지 세팅한다면 저는 호돈신 부럽지 않다는 생각까지 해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